시댁 연락 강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시댁 연락 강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댁 연락 강요 관련해서 이혼 상담 사례, 결혼이 단순 이제 남녀 둘 당사자만의 결합이 아니라 그 집안 식구들하고도 같이 관련이 있다 보니 시댁 연락 강요로 이혼을 결심하고 상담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결혼 전에는 미처 몰랐는데 결혼하고 나니 시부모님이 매일 안부 전화를 바라면서 전화를 자주 안 한다고 서운해하시거나 아니면 매주말 뭐 밥을 같이 먹자며 부르셔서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이혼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결혼 초에는 주로 이제 시어머니가 전화로 본인 아들 아침은 먹고 출근했는지, 아침밥은 뭐 차려줬는지, 그렇게 아침밥 관련해서 챙겨줬는지를 간섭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상담 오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또 막상 신랑한테 이제 물어보면은 결혼 전에도 본인은 아침밥은 잘 안 챙겨 먹었다고 하니 너무 이제 어처구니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고, 또 같이 맞벌이를 하는데 왜 아내인 본인한테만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아침밥 챙겨줬냐고 물어보는 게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도 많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첫 아이를 낳고서는 아이가 보고 싶다는 이유로 아이 사진 보내달라, 뭐 아이가 오늘은 뭐 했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서 매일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아이 얼굴 보여달라고 영상통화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또 영상통화를 막상 하면은 또 아이가 뭐 옷을 얇게 입고 있으면은 왜 이렇게 옷을 얇게 입혔냐, 감기 걸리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잔소리를 하면서 간섭을 해서 또 이런 부분이 너무 스트레스가 받는다고 상담을 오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상담자 분들은 부모님한테도 본인이 자주 연락을 하는 성격이 아닌데 시댁에서 자꾸 이렇게 연락을 바라고 또 연락을 안 하면 너무 서운한 티를 내고 막상 연락을 해도 뭐 이런저런 간섭이 심해서 이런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데, 이런 시댁의 연락 강요가 이혼 사유가 되는지 궁금해 하셨습니다. 우선 시댁의 연락 강요는 일반적인 경우 이혼 사유인 부당한 대우나 아니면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이혼 사유에 해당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다만 시댁의 연락 강요가 통상적으로 허용될 수 있는 횟수나 정도를 넘어서 너무 잦고 또 통화 심하다 간섭도 너무 심하고 통화가 되지 않을 때면 이제 공격적인 뭐 언행을 하거나 또 당사자 본인이 그로 인해서 뭐 힘들다고 여러 번 얘기해도 그런 힘듦을 진지하게 이제 문제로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남편이 이러한 문제를 이제 중간에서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뭐 전화 한 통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냐며 오히려 부인을 비난하고 공격하는 경우에는 이런 사유가 이제 모두 종합적으로 적용돼서 이혼 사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연락 강요, 해결하는 방법. 시댁의 이제 연락 강요를 해결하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남편이 직접 나서서 적극적으로 본인의 부모님을 설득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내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시부모님이다 보니 전화 연락이 힘들다는 얘기를 쉽게 꺼내기가 어렵고, 남편이 뭐 부인이 힘들어 하는데 뭐 연락 적당히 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도 시부모님 입장에서는 아내가 남편한테 시켰다고 생각하고 또 아내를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런 경우는 남편이 현명하게 나서는 게 중요한데, 옆에서 보니 너무 연락 자주 하는 것 같다, 뭐 아내도 일도 하고 집에서 아이도 케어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부모님이 계속 연락하면 어, 힘들 것 같다. 반대로 내가 맨날 장인 장모님하고 전화한다고 생각해봐라, 힘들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남편이 이제 자기가 현명하게 직접 나서서 본인 부모님을 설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시댁 스트레스로 이혼을 결심했다면 알아야 할 세 가지. 시댁 스트레스는 이혼 사유가 되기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시댁의 연락 강요로 스트레스를 받아 이혼을 결심했다면 시댁의 심한 연락 강요에 대한 증거, 즉 뭐 통화 내역, 메시지 내용, 통화 내용 등의 자료 수집이 필요합니다. 둘째, 시댁의 심한 연락 강요로 스트레스를 받았음을 입증할 수 있는 뭐 정신과 상담 내역 등의 그런 객관적인 자료가 있으면 좋습니다. 셋째, 이러한 스트레스를 남편에게 호소하고 도움을 요청해왔음에도 남편이 오히려 시댁과의 연락에 스트레스를 받아하는 아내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역으로 아내를 공격하면서 중재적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한 점에 대한 메시지나 대화 내용 녹음 등의 증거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시댁 연락 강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